절대 자극하면 안 돼. 아, 미친. 야! 하이. 꼬꼬 여기 어디 있더지? 동굴 하나 있을 텐데. 아, 미친, 쟤 뭐야? 아, 나랑 겹친 애가 한 명 있었네. 아, 미친, 이것도 뭐야? 아, 미친, 아, 뭐, 뭐 하냐고요? 아, 와, 뭐야 이거? 여기가 원래 쇠지렛대만 열 수 있는 방이거든요? 근데 옆에 쇠지렛대 이거 생겼네. 뭐야, 나 처음 봤어. 이거 파밍해가지고 이걸로 열라고 생겼네, 이렇게. 딸깍? 예전부터 있었다고? 어, 근데 왜 하나도 몰랐지 나는? 이것도 이제 먹으려면 쇠지렛대로 열어야 되고 이렇게 딱 이렇게. 이거 나쁘지 않다? PUBG 이거 칭찬해. 이거 오래됐다고? 그니까 오래됐는데 있는지 몰랐어. 어, 동굴이 있네요. 네, 동굴 갔습니다. 워닝. 북극곰 나옵니다. 북극곰들이 아주 신난 걸 보니까 아마 지금 저기 안에서 사람을 뜯어먹고 있지 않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아마 시체 있을 거예요.
북극곰이 여보, 안 돼.
그렇죠? 얘 피가 많이 없죠? 이 친구가 잡다가 죽은 거야. 삼뚝! 와! 너무 맛있고 엠지 쓰리까지. 와, 동굴 이렇게 커? 야, 여기 엄청 크다. 여기 겁나 크네. 와, 파밍 개맛있는데요? 그냥? 야, 여기 앞으로 여기 애용해야겠다. 여기 애용 해야겠군요. 여기 개좋네요. 여기 어디야? 여기 동굴. 천장 뚫린 곳에서 비상호출 부를 수 있냐고? 어? 그리고 멋있게 갈까 우리? 그렇게 멋있게 갈까? 좋아, 좋은 퀘스천이었어요. 와, 개멋있는데 여기서. 야, 잠깐 가운데서 불러야지. 멋있는데? 요, 이런 데가 있었어? 오늘 많이 알아가네. 와, 야, 이씨, 야, 야, 여기 와도 되겠다, 님들아. 나 맨날 여기만 갔었거든? 여기? 여기 좀 많이들 많이 와. 근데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알려진 것 같은데? 님들아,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개꿀이다. 여기 동굴 와. 굳이 움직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스프레이 뿌리라고? 아니야. 그냥 여기 아무도 없는 척 하려고. 여기 뚫어놓자. 볼로 갈철!
갈아버려 그냥. 뒤에도 각 있을 것 같긴 한데. 음. 허! 야, 저기 동굴 한 번 더 가볼게요. 자, 전판에 동굴 가서 떡상을 했기 때문에 동굴 한 번 더 가볼게요. 여기 동굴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얘 좀 오네. 여기 좀 알고 있었어? 잠깐만. 이렇게 들어가. 와, 와, 피구공 미친. 맞아요, 이거? 개맛있는데? 이거 맞아? 곰의 눈을 피해야 돼. 아, 뭐야, 얘는 또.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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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이! 어이! 아유! 이번 판도 한번 동굴 대탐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에는 자기장이 좀 멀기 때문에 동선을 좀 짜서 가자. 한 이쯤에서 차 먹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한 마리 잡아주고. 한 탄창에, 두 탄창에 한 마리네. 그로자 엠케이 십사? 미친. <laughs> 가면 돼, 이제 이렇게. 오케이? 별거 없죠? 자, 이러면 동굴 대탐험 끝. 갑바가 일조끼가 조금 아쉽긴 한데 엠케이랑 그로자 먹었죠? 어때요? <laughs> 이게 내, 내 루트야. 어때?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파밍하고 그냥 비상호출로 나가버리는. 가운데 이 동굴 사이로 어, 천장 뚫린 대로 나가버리기. 비켄디 하실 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긴 해. 보급 스타트. 삼뚝이 되게 잘 나온다. 내가 그 다른 곰들 있는 데보다 저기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체감상. 이건 어디지? 이거 어디서 온지 모르겠네? 하나? 소음기 부스스인가? 뒤일 수도 있겠다. 아, 뒤인가 보다. 저기서 쐈나봐. 저기 아니면 말이 안 됨. 더 가야 되는데. 다리 밑에 사람 있는 것 같아. 올라갔다, 얘 성벽. 얘 올라가는데? 와, 저기 위에 올라갔다고?
야, 여기 위는 아! 올라이끔. 아, 오늘, 야, 오늘 치킨 못 먹을 것 같아. 아, 조졌네 진짜. 오늘 방송 요약 동굴 대탐험. 혹시 갇히셨나요? 고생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감금의 달인 주감금씨. <laughs> 야, 기다려봐. 선물 가져올게. <laughs> 자, 이 친구를 한번 놀아볼까요? 이 친구 데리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예? 어? 어, 깜짝이야. <laughs> 아씨, 아, 저기 있었어? 자, 일단은 Come on. Hey. Come on. Come on. 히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히. 히. 히히히히히히히. 히히히히히히. 컷. 히히히히히히. 파밍 끝. 쉽죠? 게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꼭 치킨 안 먹어도 도파민을 느낄 수 있답니다. 케이투 치킨 먹어야 되는데.
이명소리가 들려. 저 영 점 잡았네? 쟤 화가 단단히 나는데요? 아니 저 친구 화가 단단히 나는데? 일로와! 이 차전이다. 없는데? 죽였다고? 멀리 있는 거 내가 잡았다고? 아, 내가 잡았다고? 아, 진짜로? 나 왜 몰랐어, 근데? 나 왜 몰랐어? 어? 나 왜 몰랐어? 어, 진짜 내가 잡았네? 뭐지? 어, 그러네?
어필하는 것임.
아니, 어떻게 잡았대? 진짜 몰랐어. 멀어가지고 내가 몰랐나봐. 멀어가지고. 와, 오백육십오 미터 이거네. 아이씨. 야, 어떻게 잡았냐? 와, 레전드네, 진짜. 이것은 서커스인가, 배그인가. 미친. 이걸 산다고? 뭐야, 얘. 이걸 또 먹으러 와? 아니, 이번 판 레전드네? 카트. 그래서 간 좀 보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거참 진짜.
那个老阴逼，我操！你个老阴！
저기 잘 던지면 죽을 것 같은데? 근데 떨어졌지? 하... 오른쪽에 한 명 있고. 자기장 나쁘진 않은데. 아! 허! 아니 이번 판 치킨 안 먹었는데 뭐 예술판이다? <laughs> 야, 오늘 치킨 못 먹나봐. 일단 감금판이죠? 예. 바로 감금해버렸고요. <laughs> 바로 감금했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태우러 옵니다. 예, 태우러 와가지고 타라고 타라고 하거든요. 자, 타라. 어. <laughs> 여기 택시 왔습니다. 타세요. 해가지고 바로 탑니다. 여기서. 하지만 그 순간, 하지만 그 순간, 아이고, 적의 머리로 향한 내 총구. 바이. <laughs> 일 킬. 근데 이 친구는 진짜 얘가 저 더 억울할 것 같은데? 파밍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어떤 애가 와가지고 권총으로 <laughs> 여기서 풀 파밍 좋았고요. 이걸로 어떻게, 야 이게 내가 왜 몰랐지? 여기서 쏘고? 아 여기서 끼-, 아! 이래가지고 내가 못 봤네. 심지어 너무 거리가 멀어가지고 봐봐, 여기서 내 캐릭터는 이미 쏘고 뒤돌고 있어. 보여요? 쏘고 뒤돌고 있다니까 내 캐릭터가. 근데 여기서 맞았어. 와 레전드. 그것도 대가리 맞았네. 아 이번 판 딱 치킨 먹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여기서 딴따란따란 딴딴딴딴따란따란. 와, 야, 이건 죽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운이 너무 좋았네요. 예. 아, 치킨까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아다리가 안 맞았네요, 마지막에. 아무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십일 킬인가? 아무튼 뭐 좋았습니다. 십 킬 끝!
One, two, 주키니 주키니티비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